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연합뉴스TV에 깜짝 출연하셨는데요. 왜 연합뉴스에 갑자기 출연을 하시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2023년을 맞아 연합뉴스TV에 신년인사에 초청되어 장민호님께서 신년인사를 남기시게 된 것인데요. 장민호님은 연합뉴스의 신년인사 영상을 통해 작년 한해 동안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신 여러분들, 2023년 새해에도 저 장민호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업이면 학업, 취업이면 취업, 그리고 모두 다 후다닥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라고 신년 인사를 남기셨죠. 연합뉴스에서 장민호님에게 직접 신년 인사를 요청하다니 장민호님의 인기가 정말 얼마나 뜨거운지 알수 있는 대목이었는데요. 장민호님이 신년 인사처럼 장민호님을 사랑하고 응원하시는 민투분들 모두 2023년 올 한해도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장민호님의 정확하고 빠른 진짜 뉴스는 항상 저트로 날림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 올 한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